오늘 목요 테마 강좌의 진행을 맡은 한국생산성본부의 김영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제1회 목요 테마 강좌는 약초 건강 이야기라는 주제로 최진규 약초의학자님을 모시고 강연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강연에 앞서 오늘 강연을 해주실 최진규 약초의학자님의 약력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강사님은 성주군 가천면에서 출생하셨으며 한국토종약초연구학회 설립 등 40여 년간 약초 연구의 길을 걸어오신 우리나라 최고의 약초의학자십니다. 주요 저서로는 발로 찾은 우리 명의, 건강을 지켜주는 우리 약초, 약초산행, 우리 약초 이야기 등이 있으며 또한 KBS 라디오 약초기행, 불교TV 생활건강백과, EBS 다큐 향토명의, 대구 MBC 약초기행 등 왕성한 방송활동도 하셨습니다. 그럼 강사님을 강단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귀중한 시간을 내어주신 최진규 강사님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훌륭하신 분들을 뵙게 돼서 제가 마음이 아주 기쁩니다. 예, 제 소개를 조금 더 그림을 보면서 조금 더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지요. 예, 제가 태어난 경상북도 성주군 가천면 산꼭대기에는 눈이 있고 밑에는 꽃이 피고, 예, 그런 곳이 제 고향입니다. 해발 600m에서 700m 되는 산 속에서 저는 태어났고 5살 때부터 산에 약초를 캐내어 다녔습니다. 예, 저는 어려서부터 공부를 하도 못했기 때문에 책을 읽는 걸 좋아해서 제가 갖고 있는 책이 대략 한 2만 권쯤 되는데, 예, 그 대부분을 다 읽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음식과 약에서 제일 중요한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약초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음식과 약에서 제일 중요한 세 가지 요소란 제목인데, 자, 음식이나 약이나 다 똑같이 먹는 것인데, 음식과 약에 대한 먼저 정의부터 내려야 되겠죠. 어떤 것을 음식이라 하고 어떤 것을 약이라고 하는가.
자, 우리가 맛을 즐기기 위해서 먹는다면은 그것은 음식입니다. 똑같이 먹는 것이 돼 맛에 치우친 것. 자, 우리는 살기 위해서 먹습니까? 먹기 위해서 삽니까? 근데 요새는 하도 맛있는 음식들이 많아서 먹는 재미로 사는 사람도 많이 있다고 그러거든요. 우리가 만약에 먹기 위해서 산다면은 그것은 동물보다도 나을 것이 없는 삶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맛을 즐기기 위해서 먹는 것은 그것은 음식입니다. 그러나 생명력을 얻기 위해서, 기운을 얻기 위해서 먹는다면 그것이 약이 됩니다. 우리가 똑같이 먹는 것이라 할지라도 몸을 위해서 먹느냐, 혓바닥을 위해서 먹느냐가 아주 중요한 관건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음식과 약을 나누는 그 기준이 미후의 기박자 왈식이라, 맛은 후하지만은 기운은 엷은 것, 박한 것을 음식이라 하고, 음식은 우리 몸속에 들어서 힘이 되게 하는 것이니까 혈로 들어가고 그것은 힘을 쓰는 데 써있다. 그래서 용이라고 합니다. 쓸 용자. 그 다음에 약은 무언가? 기후의 미박자 왈. 기운은 후하고 많지만은 맛은 별로 없는 것을 약이라고 한다. 약은 뭐냐? 목숨을 늘리는 것이 있고 가장 기본이 되는 몸체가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을 똑같이 먹는 데에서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약이 되고 음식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똑같은 밥을 먹는다 할지라도 그걸 우리가 약으로 알고 약으로 받아들여 먹는다면은 그것이 내 목숨의 수명을 늘리는 것이 될 거고, 다만 맛을 위해서 먹는다면은 그것은 어떻게 보면 즐기기 위해서 먹는 것밖에 되지 않게 되니까, 결국은 내 몸이 망가지게 하는 가장 큰 원인은 무엇인가? 오감에 치우친 데 있는 것이죠. 자, 오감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눈과 코와 입과 귀와 몸뚱아리에는 촉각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입고 먹고 듣고 맛보는 것, 이런 것들이 마음과 육신의 모든 질병을 만드는 근본 원인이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음식과 약에서 제일 중요하게 따져야 될 것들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음식을 먹든지 약을 먹든지 이 세 가지만은 반드시 따져서 먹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음식과 약에서 제일 중요한 첫 번째 요소가 생명력이라는 거죠. 생명력이라는 것이 대체 무엇일까요? 우리가 사람마다 마음이 있는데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입니까? 보이지 않는 것입니까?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존재하는 겁니다. 생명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있는 것은 그 생명은 죽었는지 살았는지 그 형태는 볼 수가 없지만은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보이지 않는 생명을 움직이게 하는 힘을 생명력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음식이든지 약이든지 제일 중요한 것, 어떤 것이 가장 훌륭한 음식이냐? 첫째, 그 생명력을 따져서 생명력이 강하고 왕성하고 충만한 것일수록 좋은 음식이 되고 좋은 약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것이 생명력이 왕성한 것인가? 어떤 것이 생명을 충만한 음식이 될 것인가? 그걸 먼저 따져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것이 생명력이 강한 것인가를 따질 때, 자, 저기 보면 자연생, 산에서 저절로 나서 자란 것일수록 생명력이 왕성한 것이다. 그러면 생명력이 약한 것은 것이냐? 사람의 손길을 많이 거친 것일수록 생명력이 약한 것이다. 그래서 인위적인 손길이 많이 간 것일수록 생명력이 허약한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연생이고 심산유곡에서 인적이 드문 곳에서 불문개경성자, 개소리와 닭소리를 듣지 않고 자란 식물, 약초, 동물 이런 것들이 가장 생명력이 왕성한 것이라 할 수 있겠는데, 자, 이런 것들 지금 구할 수 있을까요? 구하기가 지극히 어렵게 되겠죠. 그 다음에는 식생, 사람이 심어서 가꾼 것은 그 다음이고, 그 다음에는 총간에 자란 것은 또 그 다음이다. 총간에 마을이나 마을 주변에서 자란 것들은 생명력이 중간쯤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보면은 사사묘에 자란 것은 쓰지 않는다. 사는 사당이고 또 다른 사는 절간이고 다른 무덤을 얘기하는 거죠. 왜 사당과 절간과 무덤에서 자란 것은 우리가 그렇다면 무덤 위로 호박 덩굴이 올라가서 무덤에 호박이 덩그랗게 큼직하게 달렸다. 이런 것을 먹으면은 결코 그것이 맛이 좋고 덩치 크고 보기에 좋을까는 모르겠지만은 거기에는 자, 무덤이라는 것이 어떤 장소입니까? 시신이, 죽음의 시체가 묻혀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 죽음의 기운이 호박 덩굴과 열매에 그대로 달라붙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먹으면은 병이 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사사모, 사당. 사당은 죽은 귀신을 섬기는 곳이죠. 절간은 역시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사람의 혼탁한 기운이 가장 많이 모여드는 곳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약초를 캐는 분들, 훌륭한 의사분들은 약초를 캐서 왔더라도 절대로 사당 근처나 절간 근처나 무덤 근처에서 약초를 캐오면은 절대로 그것을 약으로 쓰지 않고 그대로 다 갖다 버렸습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보면 알 수 있느냐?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은 약초를 한번 캐온 것을 갖고 보기만 하면은 그것이 절간 근처에서 캤는지 사당 근처에서 캤는지 심산쪽에서 캤는지를 즉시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생명력이 충만한 것인가 죽음의 기운이 있는 것에 따라서 그 생김새가 각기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음식과 약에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요소가 제일 먼저 따져야 될 거, 생명력이 왕성한 것인가. 생명이 왕성하다는 것은 어떤 것을 얘기할까요? 어떤 것이 생명이 가장 왕성한 것일까요? 생명력이 강한 것. 극악한 조건 속에서도 잘 자라는 것이 생명력이 강한 것일 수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수명이 긴 것이 생명력이 강한 것이 있을 수 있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생명이 허약한 건 어떤 걸까요? 자, 사람을 보더라도 눈빛이 초롱초롱하고 걸음이 힘이 차고 기운이 세어 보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허약하고 맥이 없어 보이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그처럼 모든 음식에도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도 생명력이 강하고 왕성한 것을 먹으면은 내 몸도 그것을 닮아서 생명력이 왕성하고 기운이 차게 되는 거고, 기운이 없이 허약한 놈을 먹으면은 내 몸도 허약하고 병이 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병든 소를 먹기 때문에 사람들이 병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음식을 먹는 방법은 아주 단순하고 간단합니다. 건강한 것을 먹으면 나도 건강해지는 거고, 오래 사는 것을 먹으면 나도 오래 사는 거고, 빨리 죽는 것을 먹으면 나도 빨리 죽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생명력을 안다는 것, 그것이 가장 치료에 중요한 것이 돼요. 왜? 살아있는 생명의 힘은 내 몸을 살리는 근원적인 힘이 되는 거고, 죽음의 힘은 나를 죽으로 무덤으로 끌고 가는 힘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